저는 지금 여기 화보 촬영에 나와 있는데요. 동윤이 차례입니다. 되게 멋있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조금 귀엽네요. 오, 제가 처음이라 이게 좀 어색하네요. 좀 앵글도 잘 못 잡는 것 같고.
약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시죠?
동윤이 구경하죠. 약간 피겨 스케이팅 선수.
<laughs> 지금 동윤이가 저렇게 멋있는 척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치명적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창욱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렇게 셀프캠을 찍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너무 재미없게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저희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영상 컨텐츠를 좀 더 많이 찾아가려고 비하인드를 이렇게 자주 이렇게 촬영하는 김에 연습하면서 그렇게 찍고 있어요 사실. 형이 오늘 의상 착장을 보여드릴게요. 윤성 이렇게 봐야 되나? 거의 화분에.
여러분, 저는 고양이에요.
아니야. 너는 5천만 명이 봐도 강아지야.
저는 고양이가 좋아요. 형 지금 여러 명이 저는 고양이입니다라고 어필하고 있는데
강아지, 강아지,
어째서죠? 설명해보세요. 전 인정할 수 없어요.
그냥 그렇게 생겼잖아.
전 도도하답니다.
그렇게 하세요.
세상 모든 도도함 다 갖고 있어요.
그는 지금 치명적이다. 치명윤성 보이십니까? 들고 있는 게 꽃인지 윤성이가 꽃인지 잘 모르겠죠. 지금 세상에서 제일 치명적이다. 저는 아직 찍고 있지 않지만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 참으로 고민이 됩니다.
저는 지금 막 끝났어요. 지금 막 끝나고 조명이 되게 이쁘다. 상욱이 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빰빰 빰빰. 비율 좀 보세요. 비율.
오케이.
안녕하세요.
김밥 천국에 정식에 우리 정식 울림 정식 있잖아.
아,
울림 정식, 울림 연습생,
울림 정식.
울림 정식.
Woollim rookie 정식.
치돈의 라면.
시돈의 라면.
치돈 라면.
국룰이죠.
그 엄청난 탄수화물 플러스 탄수화물의 폭탄 칼로리.
맞아.
저희가 매운 거 많이 먹는데 민서는 매운 걸 하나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 있는 식당에 제육볶음이 있는데 옛날에 그걸 하나도 못 먹었었는데 이젠 좀 마스터였어. 옛날에 국에 씻어 먹었거든.
제육볶음도 못 먹을 정도예요. 그 민서가 매운 거 먹으면 머리를 쥐어 뜯어요.
열나 막.
열나요.
겨울에 매운 거 먹고 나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김나.
나도 의자.
그러면 준호 씨가 생각하시는 가장 제일 좋아하는 야식.
저는
죄송해요. 아이고야. 준호가 생각하는 최고의 야식이란?
저는 아마 곱창이 아닐까.
그러면은 곱창으로 이행
아니, 살을 뺐어야 되는데 못 뺐어요. 전 요즘 야식 많이 안 먹어요. 과자를 많이 먹어요. 옛날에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과자 많이 먹었다고. 그 자꾸 대지즈 탈퇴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니죠. 다시 우리는 다시 만들어야 돼요.
네, 저는 대지즈 탈퇴해가지고 동윤이만 대지즈라서 신입 대지즈가 누가 들어올진 참 궁금한데.
아, 아파. 저 아직 볼살이 남아있어요. 아니요. 대지진 언제나 복귀 가능합니다. 영원히 남아있는 크루예요.
아니야, 난 이미 끝났어.
아니요. 언제든지 돌아왔어요.
준비되고 있어. 저 데칼코마니 같다.
저희 첫 단체 화보가 끝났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거라 믿습니다.
당연하죠.
네.
네.
당연하죠.
오늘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맞아요, 진짜.
오늘 착장 또 유난히 재밌었어요.
맞아요.
다음에 더 갈고 닦아서 또 오겠습니다.
네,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더 멋있는 포즈도 연구하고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맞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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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봐요.